이 시기 때 중요한 것은 작은 것에 만족해야 된다는 거. 그래서 오늘부터 당장 내가 힘들이지 않고도 해결할 수 있는 것들로 계획을 세워보세요. 이렇게 자기 기준을 만들어야 슬럼프에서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. 안녕하십니까, 임규명입니다. 우리 저번 영상에서는 전기기사, 전기산업기사 준비하면서 멘탈 관리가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이야기해 봤습니다. 어떻게 도움이 많이 되셨을까요? 아직 그 영상 보지 못하신 분들은 제가 오늘 영상 고정 댓글에 링크 넣어 놓을 테니까 여러분 그 링크 통해서 한번 영상 봐주세요. 큰 도움 되실 겁니다. 자, 오늘 여러분들에게 드릴 이야기는 전기기사, 전기산업기사 공부하면서 누구나 슬럼프에 한 번씩은 빠집니다. 오늘 영상은 그 슬럼프에서 효율적으로, 효과적으로 빠져나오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역시 끝까지 봐주시면 전기기사, 전기산업기사 준비하시는데 큰 도움 되실 겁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슬럼프에서 효과적으로 빠져나오는 방법, 그 첫 번째, 바로 내가 지금 겪고 있는 슬럼프의 원인을 정확하게 파악하기입니다. 슬럼프라는 건 예전에 하고 있던 것들을 하기 어려운 상태, 이걸 이제 슬럼프라고 하는데, 우리가 준비하고 있는 자격증에 적용해 보면 내가 예전에 하던 공부를 하지 못하는 상황을 슬럼프라고 하겠죠. 이 슬럼프를 겪는 원인은 사람마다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. 회사의 업무 때문에, 또는 가정의 어떤 일 때문에, 또는 진짜 내가 어려운 부분을 공부하고 있기 때문에, 여러 가지가 있을 겁니다. 근데 이런 상황에서 아, 나 요새 왜 이렇게 공부가 안 되지? 그냥 이렇게 막연하게 생각만 하고 있으면 이 슬럼프에서 빠져나오기는커녕 더 깊이 빠져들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내가 지금 겪고 있는 이 슬럼프의 원인이 어떤 원인인지 정확히 알아야 돼요. 그 정확히 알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종이에다 적어보는 겁니다. 예를 들어서 내가 회사에서의 어떤 문제다. 그러면 회사에서의 어떤 일, 여기서 어떤 것을 또 생각을 해봐야죠. 내가 왜 지금 공부를 못하고 있는지, 상사와의 불화, 아니면 지금 하고 있는 일에 대한 스트레스, 이런 것들을 내가 눈으로 볼 수 있게끔 적어두는 거예요.
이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눈으로 보고 고민하는 거랑 그냥 생각만으로 고민하는 거랑은 천지차이입니다. 적지 않고 생각만 하는 경우는 정리가 좀 힘듭니다. 그런데 이걸 내가 눈으로 볼 수 있게끔 쭉 메모를 하게 되면 그것만으로도 정리가 되는 걸 느낄 수가 있으실 겁니다. 그리고 내가 어떤 문제로 스트레스를 받고 있는지, 어떤 문제로 공부를 못하고 있는지 정확하게 파악을 할 수가 있을 거예요. 이 슬럼프를 해결할 수 있는 해결책이 나올 때까지 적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그 해결책, 내가 생각해낸 그 해결책을 내 생활에다 접목하시면 내가 지금 겪고 있는 슬럼프에서 효과적으로, 효율적으로 빠져나올 수 있으실 겁니다. 슬럼프에서 빠져나오는 효율적인 방법 두 번째, 바로 작은 성공을 경험하기입니다. 이 방법은 일단 마음의 준비가 좀 필요한데요. 어떤 준비가 필요하냐면 나에 대한 기대치를 좀 줄이는 게 좋아요. 어떻게 줄이냐? 하루에 30분만 공부해도 성공, 하루에 기출문제 60문제만 봐도 성공, 이런 식으로 작은 성공을 쌓아가게 되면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불러올 수 있고요. 이 자신감이 옛날에 진행했던 공부 패턴을 다시 만들어주는데 큰 도움을 줄 겁니다. 이 시기 때 중요한 것은 작은 것에 만족해야 된다는 거. 그래서 오늘부터 당장 내가 힘들이지 않고도 해결할 수 있는 것들로 계획을 세워보세요. 그리고 오늘 계획한 것만 하면 성공이다. 이렇게 자기 기준을 만들어야 슬럼프에서 빠져나올 수 있습니다. 작은 성공 경험이 쌓여야 다시 공부 흐름을 되돌릴 수가 있습니다. 오늘부터 계획을 세워서 진행해 보세요. 슬럼프에서 효율적으로 빠져나오는 세 번째 방법입니다. 바로 공부 환경을 바꿔보기입니다. 근데 여기서 이야기하는 환경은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요. 첫 번째 의미는 진짜 말 그대로 환경이에요. 내가 이제 공부하고 있는 공부방에 그 책상의 위치나 이런 것들을 한번 변경을 해보시던가, 아니면 주변을 깔끔하게 한번 정리를 해보시는 것도 좋고요. 내가 선호하는 인테리어로 된 카페라든지, 아니면 요새 스터디 카페 잘 돼 있잖아요. 그죠? 그런 데서 한번 공부를 진행해 보세요. 환경이 바뀌면 내 기분을 바꾸는데 도움을 줍니다. 기분을 바꾸면 슬럼프에서 빠져나오기가 좀 더 수월해져요.
그리고 두 번째 의미는 혼자 공부하는 분들이시면 이 환경을 혼자 공부하는 환경에서 다 같이 공부하는 환경으로, 즉 전기기사를 공부하는 분들이 모여서 공부하는 곳에 껴서 공부를 한번 해보시던가, 이것도 어렵다 하시면 전취모 단톡방 같은데 이런 데 들어오셔가지고 다른 분들은 어떻게 공부하고 있는지 대화를 통해서 알아보는 방법도 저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 근데 나는 이런 거 저런 것도 뭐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전취모 스터디 그룹이라고 다 같이 공부하는 분위기로 온라인상에서 만나서 공부하는 서비스도 있으니까 그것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. 함께 공부하면 덜 지루하고 슬럼프에서도 좀 더 빠르게 빠져나오실 수 있습니다. 오늘 전기기사, 전기산업기사를 준비하면서 슬럼프에서 효율적으로 빠져나오는 세 가지 방법 말씀드렸는데요. 정리하면 첫 번째, 슬럼프의 원인을 정확히 파악해라. 정확히 파악하는 방법은 메모지에다가 지금 상황을 쭉 적어보는 거. 굉장히 효율적인 방법입니다. 적극 추천드리고요. 두 번째 방법은 작은 성공을 경험하기. 작은 계획을 세워서 매일매일 작은 성공을 경험하시면 슬럼프에서 빠져나오는데 큰 도움 되실 겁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공부 환경을 바꿔보기. 이렇게 세 가지 방법 말씀드렸는데요. 지금 내 상황이 슬럼프에 빠져 있는 상황이다 하시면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 한 가지라도 진행하셔서 슬럼프에서 하루 빨리 빠져나오셔서 예전 컨디션을 찾길 바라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포기의 유혹에서 빠르게 벗어나는 세 가지 방법으로 여러분들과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전취모 규명쌤 채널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. 혼자 공부하는 게 힘들다 하시면 전취모 언제든지 찾아주세요. 전취모는 항상 여러분들을 도와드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. 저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